오늘 고난주간 특새 마지막 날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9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에서 우리 47절까지의 말씀, 주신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함께 읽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이 시간 사요신도회와 3040 다니엘 구역에서 나오셔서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럴듯하게 보이기를 원하며 그래서인지 자신의 모습을 감춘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특별히 어떤 때 그러냐면 자신을 드러내면 불이익이 예상될 땐 더욱 그렇죠. 내 상처, 내 아픔, 내 고통을 감춘다는 것이죠.
오늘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마지막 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찾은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을 보면서 어떠한 상황에 있었는지 예수님을 찾아야 할 그 이유와 그 결과에 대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신 후 일어난 그 놀라운 사건을 목격한 로마 백부장의 고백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본문 마가복음 15장 39절 말씀을 천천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 앞에 모두 다 어떻게 됐습니까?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갔지만 십자가 형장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끝까지 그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여인들이었죠. 그 여인들은 있었다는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데 우리 본문 40절과 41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십자가 형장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그 예수님의 죽어가시는 모습과 그 모든 것을 바라보았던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은 다 도망갔는데도요. 또 두려움 없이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낼 수 있도록 요구한 아리마대 그 요셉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빠진 사람이 있어요. 그의 이름은 니고데모입니다. 니고데모. 요한복음에는 니고데모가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그 시신을 장사 지낸 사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9장으로 가보시면 39절과 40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자, 그런데 니고데모는 신분이 어떠한 신분이었냐면 그 유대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자신을 숨기고자 언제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을요? 밤중에 찾아오게 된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절과 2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그 밤은 어쩌면 사람들에게 들킬까 조마조마하면서 어둠에 자신을 감추었던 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또 그 밤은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이렇게 니고데모처럼 움직였던 밤이라는 거예요. 니고데모에게는 감출 수 없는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마침내 그 영혼의 그 갈급함, 그 영혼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그 소리에 따라 행동했던 사람이 니고데모였어요. 밤중에라도 예수님께 찾아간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를 얽어매는 환경에서 빠져나올 그런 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 더 이상 세속화된 세상 가운데에서 자신을 치장하거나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애쓰지 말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시간이 우리에게도 니고데모처럼 필요하다는 거예요. 진정한 자신을 찾아갈 수 있는 시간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오후 3시에 운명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 말씀 천천히 읽어봅니다. 시작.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 일몰 시간인 오후 6시를 본다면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해가 져서 안식일에 들어가기 전에 장례를 마무리하기 위해 아직 어둡지 않은 때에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해야 됐던 거예요. 결국 무슨 말입니까? 모두가 보는 앞에서, 어둡지 않은 보는 앞에서 자신의 신분을 밝히 드러내야만 했다는 것이죠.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인도받으면 많은 것을 잃어버릴 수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용기를 낸 모습이 요한복음 19장 38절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제자, 그 예수님을 지지하는 세력으로 몰리게 되면 혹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힘을 얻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에게는 누가 함께했냐면 니고데모가 함께했다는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결국 나서게 됩니다. 당당히 로마의 권력 앞에 예수님의 그 시체를 요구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43절에 나옵니다. 천천히 읽어봅니다. 시작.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오늘 본문만을 보게 되면 한 사람이 요구한 것으로 나오지만 누가 같이 한 거예요? 두 사람이 요구한 거예요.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에게 니고데모가 함께 했습니다. 우리 옆 사람을 보실까요? 누굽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에요. 그리고 니고데모입니다. 함께하기 때문에 오늘 이번 주에 고난주간 특새가 외롭지가 않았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저녁에 있는 성금요 예배도 외롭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듭난 사람은 그 예수님으로 채워졌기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누구로 채워졌다고요? 예수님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재산을 잃어도, 명예를 잃어도, 지위를 잃어도, 목숨을 잃어도, 내가 잃은 것이 참 많아도 예수님을 얻으면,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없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없는 것 때문에 아쉬워하거나 하지 마세요. 이미 우리에게는 예수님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은 것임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후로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을 알고 난리가 났겠죠. 그 난리가 난 빌라도와 유대 지도자들에게 불이익을 당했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묵묵히 예수님의 제자로서 한평생을 우리처럼 빛과 소금으로 세상의 선물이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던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주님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했던 그들에게 주님이 천국에서 엄청난 보상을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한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그 사람을 변화시켜요. 믿음은 인생의 밤에 그 주님을 만났던 사람이 그 이후에는 주님에 대한 확신 가운데 담대하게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다른 불이익을 모두 감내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마무리하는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예수님만을 찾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 사람의 상황과 여러분의 필요를 모두 아시는 주님께서 여러분을 반드시 만나 주실 거예요. 5일 동안 새벽을 깨우며 특새를 지킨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서로 축복할까요? 자, 옆 사람에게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예수님을 찾으시고 예수님을 구하세요. 할렐루야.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아시겠죠? 밤이라 하더라도, 밤중에 찾아간 니고데모처럼, 낮이라 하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선택하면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랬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 할처럼 우리가 주님을 선택함으로 인해 불이익을 당한다 하더라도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특새기간 방송실에서 그리고 차량 운행으로 또 제가 마실 물과 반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여러분이 부단히 애를 쓰며 고난주간 새벽을 지킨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한 새벽 기도회가 특별히 매일 특별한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습관처럼 기도로 하루를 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오늘 오후 7시 30분에 성금요일 예배로 드려지게 됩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들어오시는 입구부터 세수식이 베풀어지게 되고 그 이후에 예배 이후에 중간에 할렐루야 찬양대에 그 칸타타가 있습니다. 새 소식과 칸타타를 통해 마음에 울림이 있는 어루만짐이 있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주 한 주간 하루 한 끼 이상 금식하셨던 마음을 담아 들어오시면서 우리 헌금함에 고난주간 금식 헌금을 드리시게 됩니다. 이 헌금은 계속해서 제가 광고한 대로 베데스다의 집, 이 장애인 복지시설에 전액 전달되는 이웃과 나누는 일에 쓰여지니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많은 동참 바랍니다. 함께 결단 찬양 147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때로 그 일 주께 영광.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인생의 밤 혹은 인생의 낮, 주님을 선택하면 내가 손해볼 것 같은, 불이익을 당할 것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내가 니고데모처럼 아리마대 요셉처럼 십자가 앞에 그 근처에 어떻게든 주님을 보고자 애를 썼던, 함께하고자 애를 썼던 많은 여인들처럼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선택하고 있는지 우리 시간 함께 조용한 가운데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예수님을 찾고 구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